아, 오디언스가 왔구나. 선물이 왔어요. 음흠. 랜선이 되니까 이제 좀 규격이 다른 회사랑 좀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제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살펴보도록. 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우승열입니다. 방금 제가 선물 하나가 도착했다고 좀 반가운 마음으로 그렇게 시작을 한 거는, 제가 이 오디언스 케이블을 이 수입원인 소금에 몇 번을 좀 듣고 싶다고 보내달라고 했는데, 아, 이게 드문 일이에요. 그런 <laughs> 경우는. 여하튼 제가 아는 오디언스 케이블이라는 건 이제 구십 년대 이천 년 초반 그때쯤 이제 막 그 케이블들이 굵기 경쟁을 하던 때란 말이에요. 이 특히 스피커 케이블, 뱀 같다고 해서 뭐 제품명도 이제 뱀 시리즈로 붙인 이런 케이블이 있을 정도로 굵기 경쟁을 하던, 그래서 인터선도 그렇게 따라가던 그 시절에 마치 펑크 정신처럼 이렇게 가는 케이블을 만든 그런 약간 반항아 같은 그런 케이블이었어요. 그리고 또 우리는 아, 가는 케이블이 웬일이지, 이거는 좀 가는 소리를 잘 내나 보다 하고 들어보면 그 굵은 케이블이 무색할 정도의 소리를 냈었다는, 그래서 굉장히 획기적이기도 했지만 소리 자체의 어떤 음악성, 오디오적인 어떤 성능이나 이런 것들하고 함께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신선했어요. 그래서 그로부터 시간이 이제 한 이십여 년이 지나서 오디언스를 보니까 반갑죠, 저는. 근데 오디언스의 오랜만에 케이블은 랜선입니다. 오디언스의 여러 라인업 중에서도 최상위 라인업에 둔 그런 케이블이에요. 이 라인업에는 인터선이나 스피커 케이블은 없고 랜선하고 데이터 케이블, 그리고 벽체 아울렛 하나가 있는 정도. 라인업 자체도 Hidden Treasure라고 그래서 숨겨진 보물 같은 시리즈, 이제 에이치티라고 이제 보통 부르는데, 그 라인업 랜선을 오랜만에 오디언스 제품으로 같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보통 케이블 회사들이 경로가 여러 가지예요. 뭐 스피커 만들던 회사가 내부 cabling을 하다 보니까 케이블을 자체 개발하거나, 앰프 회사가 또 유사한 이유로 케이블을 만들거나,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경로들이 있는데, 오디언스는 전원 장치를 만들던 회사예요. 특히 저 파워 컨디셔너, multitap, 그리고 벽체 전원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던, 그리고 그런 전원 시스템 품질이 그 당시에 이제 한참 극에 달했던 하이엔드 오디오들의 성능에 굉장히 영향을 크게 미친다는 거를 일찌감치 간파한 회사였기 때문에, 그래서 케이블을 본인들의 방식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전원 쪽에 그런 품질을 다루는 회사들이 만든 케이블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역시 노이즈 레벨을 낮추는 방식으로 그런 케이블들을 만들어냅니다. 이 회사는 원래 칠십이 년인가? 이 회사 굉장히 시작이 오래됐어요. 지금 씨이오인 존 맥도날드라는 분이 시작을 해서 리차드 스미스라는 동업자를 영입을 해서 처음에 십 년 동안은 스피커만 만들었어요. 지금도 스피커를 만듭니다. 그래서 스피커로 시작한 회사고, 스피커를 만들다 보니 지금 말한 스피커에 관련된 케이블들, 전원, 스피커 관련된 이 전원이나 케이블들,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이 돼서 정작 케이블 회사를 만든 건 구십칠 년이에요. 그러니까 구십 년대 거의 후반이 돼서 생겨난 그런 케이블 회사로서는 그때쯤 생겨난 회사고, 참고로 하이엔드 케이블들은 약속이나 한 듯이 전부 팔십 년에 딱 테이프를 끊잖아요. 거의 같은 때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하이엔드 케이블들이 팔십 년에 시작을 하는데, 구십칠 년쯤 되면 그 시점을 잠깐 상상을 해보면 하이엔드 케이블들이 거의 정점까지 올라왔던, 이미 하이엔드 앰프들이나 씨디피, 그 각종 플레이어들이 전원에 대해서 굉장히, 그리고 케이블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하이엔드의 절정기에 시작한 회사라서 많은 생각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양한 방식이 레드오션이 되다 보니 케이블이 굵어져 갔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거 자체가 오히려 그 케이블의 성능에 득이 되지 않고 반대로 작용한다는 그런 주장을 펼친 회사예요. 그래서 가늘게 해도 이런 소리가 난다, 이런 거를 보여준 그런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는 insulator나 shielding들, 이런 거를 최대한 얇게 만들었어요. 자, 이 insulator나 그 shielding material을 얇게 하면서 그 성능을 제대로 나오게 하려면 역시 선재 자체 품질과 그 선재를 어떻게 구성하느냐, 이게 또 굉장히 중요했겠죠. 그래서 이들이 사용한 지금까지도 오디언스의 방식은 더블 트위스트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선재들이 가는데, 그거랑 반대쪽으로 회전하는 또 하나의 선재를 안쪽에 동축으로 두는 구조. 이걸 아마 오디오 케이블들 많이 보신 분들은 바로 그게 오씨씨 케이블의 원리예요. 그 나중에 토론토 대학교 교수가 된 그 아츠미 오노라는 그 이분이 개발한 방식이 continuous casting이라고, 뭐 다른 말로는 이제 strand casting이라고 하는데, 그 뭐 이게 금속 주조 방식이라 그 제가 뭐 자세히는 모르지만 전류의 흐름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이런 기술로 유명한 분인데, 이제 이 케이블을 그래서 오노 continuous casting이라고 해서 오씨씨 케이블이라고 부르죠. 오디언스는 처음부터 이 방식, 그 오씨씨 방식을 적극적으로 영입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전체 라인업 중에 오노 라인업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다른 라인업들도 이 시작이었던 오씨씨 방식이 부분적으로 그리고 많은 비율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오디언스 방식은 오씨씨 케이블의 원리가 많이 작용한 그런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디언스는 생긴 지가 이제 처음부터 보면 존 맥도날드가 이 사업을 시작한 시점부터 보면 오십 년이 넘은 회사라서 제품군이 굉장히 다양해요. 처음에 스피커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스피커 만들었죠. 파워 컨디셔너, 파워 케이블. 파워 케이블은 또 케이블하고 따로 분류합니다. 파워 케이블 라인업이 따로 있고, 그리고 이제 전원 액세서리들, 그리고 각종 이 여기도 이게 들어있는데 그 오디오 접점 부활제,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클리너 같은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연구가 많이 돼 있어요. 이거 한번 나중에 다른 케이블 한번 써봐야 되겠어요. 여하튼 그런 것들을 꽤 오랫동안 제작해온 그런 회사이고, 케이블만 해도 라인업이 그 제일 유명한 건 역시 에이오 이십사, 이 회사의 시작이었던 에이유 이십사가 이제 에스이, 그 다음에 에스엑스, 그리고 뭐 이제 스튜디오 원, 투 시리즈, 그리고 오노 시리즈도 따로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프론트 로우라는, 여기서도 좀 등급이 좀 올라가요. 그리고 맨 위에 이제 바로 이 히든 트레저 에이치티 시리즈가 있는, 이렇게 한 대략 여섯, 일곱 개 라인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저 케이블 전문 회사입니다. 이 오디오 제품군에 대한 포트폴리오가 넓긴 한데 역시 중심은 케이블 전문 회사입니다. 이 오늘 살펴볼 히든 트레저의 이 제품은 이름이 씨에이티 세븐이에요. 이 제품은 현재 오디언스 유일의 랜선, 같은 히든 트레저의 에스에이티에이라고 같은 구성의 데이터 케이블이 하나가 또 있는데 씨에이티 세븐이 현재 오디언스의 유일한 랜선입니다. 꽤 고급 라인업 등급의 그런 랜선이고요. 자체 구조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트위스트 방식으로, 이것도 오노 방식, 오씨씨 방식으로 제작이 된 그런 동선으로 제작이 되는데 이십삼 게이지, 그러니까 이십삼 에이더블유지 구경의 그런 동선을 사선으로 트위스트 방식으로 만든 그런 게 네 개가 들어가 있는, 네 개 심선을 각각 이제 shielding을 해서 그렇게 네 개 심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랜선입니다. 단자는 알제이 사십오 단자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구성은 단순한데 말씀드렸듯이 오디언스 특유의 shielding이나 insulating 선재를 최소화시킨, 그렇게 해서 최선의 전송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회사의 원리는 그래요. 자사의 전원과 이런 전원 관련 장치나 각종 케이블들을 제작하면서 선재의 구조와 구성으로 바깥쪽 shielding을 최소화시키는 방식을 알아낸 거죠. 비율과 지점을 알아내서 그거를 모든 선재, 스피커 케이블과 인터선, 각종 전원 코드에 사용을 해보고 오디언스가 여태까지 해온 모든 기술이 가장 최신의 제품에 투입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소리를 들어봐야죠. 그 소리 듣기 전에 랜선이 소리를 바꾸는 원리는 결국은 데이터가 똑같이 영하고 일이 가는데 그게 어떻게 바뀌냐, 그걸 결정하는 원리는 음악 신호들, 굉장히 빨랐다, 대량으로 흘렀다, 느려졌다가 하는 그런 복잡한 얼개의 음악 신호를 전송할 때 외부의 이엠아이나 알에프아이 같은 이런 노이즈, 자기장 이런 것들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차단하느냐, 그리고 디지털 신호를 전송할 때 어떤 숙면과도 같은 jitter를 얼마나 최소화시켜서 혹은 제거시켜서 원래 음원이 시작했던 신호만큼을 고스란히 똑같은 비율과 똑같은 속도로 전송시켜 주느냐, 이게 랜선의 품질을 결정하는 포인트이고, 이 회사의 방식이 얼만큼 작용을 해서 나타나는지 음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The look of love is in your eyes. A look your smile can't disguise. The look of love is saying so much more than words could ever say.
And what my heart has heard, well, it takes my breath away. I can hardly wait to hold you, feel my arms around you. How long I have waited, waited just to love you. Now that I have found you.
랜선도 어디에 쓰느냐, 이것도 이제 좀 그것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랜선도 이제 공유기가 있고 외부에서 온 랜선이 공유기까지, 그 다음에 공유기에서 플레이어까지 두 군데가 쓰이는데, 물론 이 두 개를 다 바꿀수록, 이 두 개를 다 바꾸면 소리가 좀 더 좋아집니다만, 우선 그 특정 제품의 성능을 평가할 때는 플레이어와 라우터, 이 공유기 사이 여기 일단 테스트를 해보면 이 제품의 성능과 성향이 어느 정도인지가 일단 판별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는 벽체에서 공유기까지를 또 한번 바꿔보면 거기 또 더 큰 변화가 나타나는데, 일단은 지금 이 시간에는 플레이어와 공유기까지만 오디언스의 에이치티 씨에이티 세븐 이 제품으로 교체를 해서 들어봤는데요. 참고로 바로 전에 시청하던 랜선이 그렇게 막선이나 또 뭐 이렇게 좋은 건 아니고 가격으로 한 삼십만 원대 정도의 그런 랜선을 쓰다가 제가 교체해본 그런 소감입니다. 시청은 스피커를 오디오 벡터 알 식스 아르 때, 그 다음에 앰프가 버메스터의 공삼이, 그리고 이 랜선이 꽂힌 플레이어, 이 제품이 린의 셀렉 디에스엠 오거닉 디에이씨 버전, 이렇게 시청을 한 그런 음원을 지금 들어보셨습니다. 여러 곡을 들어보면서 제일 먼저 저한테 들려오는 거는 다이나믹이 늘었어요. 근데 원래 제가 아는 오디언스라는 케이블의 성향은 아주 섬세하게 분석을 해내는 데 있어요. 해상도라고 이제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그 가늘고 굵은 선의 굵기가 예전에는 똑같은 굵기로 보였었는데 가늘고 굵기가 한 다섯 종류나 되더라. 자세히 아, 가까이서 보니까 그런 걸 구분해내는 그런 케이블이 오디언스입니다. 근데 그런 케이블들이 그 과정에서 종종 놓치는 게 이런 힘이에요. 에너지가 좀 옅어지기 쉬운데, 오디언스가 예전에 좋았던 건 뭐냐면 그런 분석적인 소리를 들려주면서도 다이나믹을 잃지 않는, 그 가는 선이 어떻게 이렇게 다이나믹이 잘 나오는지 그게 참 신통했었던 그런 케이블답게 이 지금 랜선도 똑같은 성향을 나타냅니다. 물론 지금은 더 발달되어 있는 그, 그 사이 한 최소한 이십 년 이상 더 많은 연구가 진전이 돼 있는, 그렇게 진화된 그런 기술이 투입이 돼 있는 랜선답게 다이나믹이 여전하고 좀 더 고급스럽게 들립니다. 이게 단순한 다이나믹 비트가 있는 곡이 달라지는 딱 이 순간이에요. 익숙하게 듣던 그런, 그리고 복잡하지 않은 신호가 있는 단순 비트의 다이나믹이 소리가 다르게 들린다는 거죠. 아까 어쿠스틱 알케미의 Jamaican Heartbeat 같은 곡을 들어보면 쿵짝 쿵짝 이 비트, 그리고 쿵, 두 비트 사이로 쿵 하고 이렇게 슬램이 하나씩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량감이 좀 아까 말한 이삼십만 원, 그것도 미제 랜선이에요. 아마 일반적으로 쓰는 랜선보다는 훨씬 고급스럽고 역시 다이나믹이 좋은 케이블인데 거기서 이게 또 늘어났어요. 쿵 할 때 슬림이 훨씬 중량감이 있고 묵직해졌다는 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 이 어쿠스틱 알케미의 이 음악 Jamaican Heartbeat에는 그런 heartbeat 같은 그런 아주 묵직한 중량감으로 쿵 때려주는 그 정도의 중량감을 주는 그런 신호로 들려야 되는데 이삼십만 원짜리는 깎아먹고 있었던 거죠. 이미, 이미 그런 중량감의 어느 부분을 깎아먹고 있었다는 거죠. 좀 더 원본에 가까워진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이나믹을 듣는 재미가 있고, 여기서 위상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좀 더 리드미컬하게 들린다? 이게 느린 곡인데 그렇게 빠른 비트의 곡이 아닌데 그게 원래보다 좀 더 정확하게 딱 단정하게 딱딱 끊어진다는 느낌? 뭔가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고 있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비트가 아주 정확해졌어요. 이걸 추상적으로 말해서 그렇지 사실은 그게 위상이 잘 맞았을 때 생기는, 반대로 말하면 jitter 같은 게 많이 제거됐을 때 나타나는 또 고급 케이블이 보여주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게, 그래서 그 결과로 다이나믹하고 비트가 딱 맞아떨어지는, 시간이 잘 맞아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나니까 이 무대가 그 다음부터는 좀 더 선명하게 보여요. 그리고 높, 당연하게도 높은 음이 좀 더 잘 풀어져 보이는, 높은, 높은 음에 좀 더 선명하고 맑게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 얘기하다 보면 낮은 음이 다이나믹해서 들어봤는데 사실은 좀 듣다 보면 전체가 다 좋아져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 현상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베이스 해상도가 좋아졌던 의미는 전 대역이 다 좋아졌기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라고 설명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은 이건 먼저 나타나는 게 다이나믹이었다면 좀 더 종합적으로 나타나는 효과는 이 해상도예요. 원래 오디언스 케이블의 장점 중에 하나가 그런 분석을 해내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주 미세한 부분에 있는 놓쳤을 신호들을 끄집어내서 보여주는 거. 그 다음에 그런 게 보여지고 나면 역시 동시에 나타나는 게 콘트라스트예요. 그런 어떤 놓쳤을 작은 미세한 부분이 실제 눈앞에 보이는 어떤 요만한 대상물이었다고 한다면 그 음이 밝아졌다 옅어졌다 하는, 그 다음에 진해졌다 옅어졌다 하는, 어떤 악기를 강하게 움직였다가 약해졌다 이렇게 힘을 짧은 시간에 변화시켰을 때 그런 걸 포착해낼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음영이 더 잘 보이기 시작해요. 근데 이 케이블이 그렇습니다. 베토벤 교향곡 오 번 삼 악장 알레그로를 들어보면 마치 악기 사이사이에 있는 공간까지 보이는, 이 곡은 시작부터 음량이 낮고 어두운 베이스가 싹 지나고 나서부터는 뻔뻔뻔뻔 이렇게 호른이 울려오기 시작하면 악기하고 악기 사이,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공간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해요.
이게 씨에이티 세븐으로 바뀌고 나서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예요. 악기들이 섬세하게 구분이 돼서 합주에서도 그게 낱낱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느낌이 지금 이 얘기랑 똑같아요. 악기 사이에 공간이 보인다는 의미랑 상통하는 얘기입니다. 그게 보이기 시작하면 역시 물리적인 공간, staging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도 동시에 나타나는 현상이고, 오디오적으로 좀 더 좋게 성능이 나타났을 때 보여지는 지표들은 하나는 보이고 하나는 안 보이고 이런 경우는 드물고요. 정도의 차이지 동시에 한꺼번에 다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성능이 좋은 제품은 그런 지표들이 동시에 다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이 곡을 아까 말한 다이나믹이 합쳐지면서 아주 묵직하고 엄숙하게 그렇게 울리면서도 악기들이 잘 섬세하게 보이면서 음의 강약, 그 dynamics의 정도 차이가 구분이 잘 돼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편안하게 이렇게 막 귀를 쫑긋하고 분석적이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다 이런 얘기를 안 해도 음악을 그냥 편안히 듣는 재미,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종종 얘기하잖아요. 이 곡은 그렇게 녹음한 곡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려주는, 또 연결이 매끄럽게 흘러가는 그런 장면도 놓치지 않습니다. 그 Look of Love 같은 곡도 그 곡을 집중해서 들어서 마찬가지지만 지나가다 이렇게 얼핏 들어도 야, 소리 참 좋다, 지나가다가 잠깐 멈춰서 잠깐 쳐다보게 되는 그런 편안함으로, 그리고 앉아서 정확하게 자리를 잡고 들어보면 보컬이죠. 트리엔테의 우스터 라이스가 부르는 아주 선명한 이미지가 입을 뗄 때와 닫을 때 그 순간까지 아주 잘 포착하는, 그리고 또 선명하게 또 imaging과 staging을 듣는 보는 재미, 이런 것들도 잘 선사합니다.
The look of love is in your eyes. I look.
자, 이 스트리밍이 대세가 되면서 인터넷 선을 꽂아서 원거리 전송한 무손실 압축이 안 된 파일을 씨디보다 나은 음질로 이렇게 듣고 있는 이 시점, 물론 씨디의 장점도 여전히 있습니다만 씨디보다 훨씬 높은 스펙의 그런 파일을 원거리 전송해서 아주 간단히 눌러가지고 들을 수 있는 시대가 되면서 역시 오디오의 밸런스는 그렇습니다. 플레이어의 그런 어떤 성능이 올라가니까 그 데이터를 전송해주는 랜선도 따라갈 수밖에 없고, 꽂아 보니 소리가 달라지는 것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랜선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아져 가는데 케이블 전문 회사는 따로 있어요. 그리고 특정 플레이어, 그 기기와 잘 맞는 그런 케이블도 있지만 사용자 본인의 성향하고도 잘 맞아야 되는 그런 케이블을 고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저희가 오디오를 듣고 있습니다. 한 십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얘기들이죠. 그러다 보니 이 생각이 십 년 전에 여전히 머물고 있거나 또 굉장히 반감이 있는 분들은 랜선의 차이 자체를 이론으로 설명해서 말도 안 된다 해서 그런 얘기들을 실제로 음악을 들어서 느끼기 전에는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그런 얘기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여전히 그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음악으로 들어보세요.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소절 하나하나까지 알고 있는 그 음악으로 랜선 한 두세 개를 바꿔서 들어보시면 굳이 뭐가 어떻다 서로 이렇게 옥신각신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오디언스의 씨에이티 세븐으로 한번 들어보시면 좀 더 그런 것들을 잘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오디언스를 듣게 돼서, 그리고 랜선으로 오디언스를 만나게 돼서 굉장히 반갑기도 했지만, 역시 오디언스의 소리가 이렇다. 역시 오디언스는 랜선에서도 자신의 스타일대로, 그리고 랜선으로 어떻게 음악들이 소리가 바뀌어 있는지, 원래 원본에 얼마나 더 가깝게 갈 수 있는지 그런 걸 잘 보여준 케이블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엔 또 이 오디언스의 다른 케이블들도 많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입사인 소곰에서 이 랜선을 공동구매를 하고 있어요. 영상 아래쪽에 설명에 그 공동구매한 링크를 제가 좀 알려드릴 테니까 제품 문의나 제품 구매는 그쪽에 가서 상담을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디언스의 히든 트레저 에이치티 라인업의 씨에이티 세븐 랜선을 같이 살펴보고 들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오디언스의 다른 케이블들도 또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